정말로 레전드 피자집입니다. 백운역 근처에 29년 전통의 피자집이 있는데요. 아마 산곡동에서 가장 오래된 피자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특별한 점심 메뉴가 있다고 하는데 가격도 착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메뉴들이 있고 가격은 얼마일지 저랑 한번 보시죠. 백운역 2번이나 3번 출구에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시장통 같은 곳이 보이는데요. 지나가서 좀 더 가면 바로 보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참고로 맛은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안으로 왔고요. 인테리어는 아메리칸 스타일로 예전과 달리 바뀐 것이 없습니다. 메뉴를 보면 세트 메뉴도 그렇고 피자들도 가격이 착한 편인데요. 특히 런치 스페셜로 평일 점심에 파는 건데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세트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듀오 B세트로 하나 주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생일 파티로 방문하신 손님들이 많은데요. 생일 사진 찾아가시라고 이렇게 걸어놨네요. 혹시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나 친구가 사진에 보이면 찾아가시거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는 29년 여기를 지켜왔던 가게예요. 제가 초등학생 때 그것도 여기서 생일 파티 하는 경우도 진짜 많았거든요. 친구들이 여기서 생일 파티 한 다음에 여기서 모여가지고 같이 피자하고 같이 해가지고 생일 파티하고 그랬어요. 어찌 보면 여기 동네 사람들이나 뭐 대정초등학교나 뭐 신천초등학교나 뭐 여기 보면 뭐 초등학교들도 있고 뭐 중학교도 그렇고 평서중 뭐 평서여중이 있고 뭐 그런데 어찌 보면은 그 사람들한테는 되게 추억의 장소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한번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어른 돼서 와보니까 이제 새롭습니다. 완전 <laughs> 느낌이 새로워요. 그때의 추억도 떠오르고요.
이렇게 듀오 B세트 나왔고요. 슈프림 피자 미디움이 레귤러 사이즈 같죠? 치즈 오븐 스파게티 샐러드라고 했는데 감자 샐러드하고 단호박 샐러드가 나왔네요. 피클과 갈릭 소스와 콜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합쳐서 12,900원. 먼저 감자 샐러드 mashed potato 먹어보면 되게 포슬포슬하고 달달합니다. 다음은 단호박 샐러드. 단호박이 보이는데요. 한입 먹어보면 단호박 맛이 제대로 느껴지는데 mashed potato보다는 덜 달달한 맛이었습니다. 샐러드 먹어봤고 슈프림 피자 한 조각 접시에 옮겨서 먹어보면
괜찮다.
무난한 표준 피자의 맛이 느껴지는데요. 적당히 짭짤하고 따끈합니다. 도우도 먹어보면 도우는 푹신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슈프림 피자는 무난하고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치즈도 잘 늘어났고요. 갈릭 디핑 소스도 접시에 뿌리고요. 갈릭 디핑 소스에 찍어서 먹어보면 마늘 맛도 느껴져서 심심할 것 같은 맛에 감칠맛이 더해집니다.
빙하고 같이. 짤맛 잘 주네. 갈리랑 잘 어울리네.
특히 도우에 갈릭 디핑을 찍어서 먹으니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바삭한 부분도 있고, 그렇지.
촬영 도중에 감도 먹으라고 주셨네요. 간만에 왔다고 하니 이렇게 챙겨주셨나봐요. 다음 치즈 오븐 스파게티. 치즈와 토마토 소스의 이불에 안에 스파게티면이 들어있습니다. 치즈와 같이 돌돌 말아서 먹어보면 토마토와 치즈의 풍미도 느껴지고 짭짤하게 잘 느껴졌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맛을 봤습니다. 감자 샐러드, 단호박 샐러드도 그렇고 슈프림 피자 맛도 좋았는데요. 특히 슈프림 피자는 기본적인 피자로 합격점에 가까울 정도로 무난한 편이었는데요. 다른 치즈 크러스트라든지 많은 종류의 피자도 기대가 될 정도입니다. 실제로 먹어봤는데 맛있기도 했고요. 치즈 오븐 스파게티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원래 2인분 정도 양인데 제가 이렇게 혼자서 먹을 정도로 어른이 돼서 방문했는데 새롭기도 합니다.
제가 여기 동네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쭉 살고 있는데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를 여기 근처에서 다녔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제 추억이 많이 담겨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는 아니지만 친구들이 생일 파티를 여기서 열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많이는 아니더라도 종종 가고 했었는데 맛은 거의 그대로인 것 같아서 더욱 좋았던 것 같습니다. 벌써 29년이나 되었다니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추억의 맛집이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먹었던 분들이 자식들 데리고 여기 또 방문하기도 한대요. 결혼해서 아이 낳고 하면은 여기 한번 데려오고 싶다.
그럼 이상으로 백운역 근처 산곡동에서 29년 세월 그대로 한자리를 지킨 가성비 피자집 피자메이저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맛집 소식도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